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김민경입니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구지방경찰청에서 어린이 여러분들이 안전한 학교 생활을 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몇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학교 폭력이란 무엇인지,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사이버 범죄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교통안전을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먼저 학교 폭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우리 친구들 주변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학교 폭력의 정의와 유형을 살펴볼게요. 학교 폭력은 학교 안이든 밖이든 상관없이 우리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발생하는 모든 괴롭힘을 학교 폭력이라고 해요. 학교 폭력의 종류로는 신체 폭력, 언어 폭력, 금품갈취, 따돌림, 강요, 성폭력, 사이버 폭력이 있어요. 그럼 영상을 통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이런 것도 학교 폭력인가요? 신체 폭력 안 돼요. 언어 폭력 안 돼요. 금품 갈취 안 돼요. 강요도 안 돼요. 따돌리면 안 돼요. 성폭력은 절대 no, no. 사이버 폭력도 안 돼요. 사소한 괴롭힘, 장난도 학교 폭력이 될 수 있다는 거 잊지 말자고요.
학교 폭력 피해를 당했을 땐 상대방에게 하지 마 라고 확실한 의사를 표현하고 피해 자료는 증거가 될 수 있으니 잘 모으고 저장해야 해요. 또한 보호자나 선생님, 학교 전담 경찰관에게 알려서 문제를 해결하는 게 가장 올바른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학교 폭력을 목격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일이 아니라고 모른 척하지 않고 친구의 잘못은 알려주고 학교 선생님이나 학교 전담 경찰관에게 알려서 도움을 받아야 해요. 여러분, 학교 전담 경찰관은 어떤 일을 할까요? 학교 전담 경찰관은 학교 폭력을 예방하고 학교 폭력이 일어나면 피해 학생은 보호하고 가해 학생을 선도하여 모두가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지요. 사이버 범죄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인 사이버 폭력, 사이버 성폭력에 대해 알아볼게요. 사이버 공간은 우리 어린이들이 사용하는 인터넷 게임, 카카오톡과 같이 채팅을 하는 가상 공간을 말해요.
사이버 폭력은 인터넷이나 SNS 등 사이버 공간에서의 다양한 형태의 괴롭힘을 말하며 대표적인 유형으로는 채팅방에서 욕설을 하고 비방을 하는 사이버 언어폭력, 허위 사실을 유포하여 피해자에게 고통을 주는 사이버 명예훼손, 단체 채팅방에서 놀리거나 욕설을 하고 참여하지 못하게 하는 사이버 따돌림, 피해자의 사진을 무분별하게 게시하고 퍼뜨리는 사이버 영상 유포 등이 있어요. 사이버 폭력의 심각성을 영상을 통해 알아볼게요.
사이버 폭력. 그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생각해보니 우리 반에는 늘 혼자인 아이가 있었습니다. 우리 반 친구들이 모여있는 채팅방에는 일상 대화와 함께 윤리를 험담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반 친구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스마트폰으로 하는 장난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혹시 이게 사이버 폭력인가? 나는 그제서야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먼저 용기를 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잠시 동안 우리 반 채팅방에는 아무런 글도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괴롭히지 말라는 글을 쓸 때 겁도 났지만 내 단짝 친구 하나로 인해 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우리 반 아이들 마음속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반 친구들의 마음을 바꾸는 데 필요한 건 용기였습니다. 나와 하나의 용기가 다른 친구들에게까지 전달이 되었던 것이죠. 이제 우리 반은 소외된 친구 없이 모두 다 같이 좋은 친구로 지낼 수 있을 거예요.
이러한 사이버 폭력을 예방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구라도 사이버 폭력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나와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정보에 대해서는 반드시 미리 허락을 구하고 믿을 수 없는 정보나 성적인 영상, 사진은 함부로 게시하거나 퍼뜨리면 안 돼요. 그리고 모르는 사람의 쪽지 또는 대화 신청에는 답변하지 말고 만나서도 안 되겠죠. 다음으로 사이버 성폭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사이버 성폭력은 불법 촬영 및 불법 촬영물 유포, 협박, 강요, 소지, 구입, 저장, 시청 등 사이버 공간에서 일어나는 성적인 괴롭힘을 말하며 대표적인 유형으로는 불법 촬영, 몸캠 피싱, 랜덤 채팅이 있어요. 그 중에서 최근 유행하고 있는 랜덤 채팅의 수법은 먼저 가해자가 대화를 통해 친밀감과 신뢰감을 형성한 후 기프티콘을 주겠다며 신체 사진을 요구하고 사진을 받은 후에는 신체 사진을 SNS에 유포하겠다고 협박을 하고 성관계 등 계속적으로 다른 것을 요구합니다. 사이버 성폭력이 얼마나 심각한지 영상을 통해 알아볼게요.
이거 봐봐. 오, 사진도 없어? 뭔데? 나도 나도. 어? 얘는 누구야? 너무 내 스타일이라 아까 지나갈 때 몰래 찍었지. 너희 가위바위보 해. 그럼 내가 이긴 사람한테는 계단 밑에서 찍은 더 대박인 사진도 보내줄게. 그럼 내가 화장실에서 몰래 찍은 사진 있는데 그거랑 교환하자. 잠깐! 디지털 성범죄란 상대방의 동의 없이 신체를 불법 촬영한 후 디지털 매체를 이용하여 저장, 유포, 협박, 전시, 판매를 하는 등 각종 미디어와 SNS 같은 사이버 공간에서 일어나는 성적 괴롭힘을 디지털 성범죄라고 해. 뭐? 너는 찍지 않고 친구가 공유해준 것을 보기만 했다고? 불법 촬영한 사진을 보는 것도 디지털 성범죄에 가담하는 거야. 촬영을 해서도 안 되고 보아서도 안 되고 공유해서도 안 돼. 만약 카메라 같은 불법 촬영 기기를 발견하거나 불법 촬영을 하고 있는 사람을 목격했다면 바로 지도자 선생님이나 학교 선생님, 부모님 등 주위 어른에게 알려야 해. 이때 발견 장소, 불법 촬영 기기의 색깔이나 모양, 촬영하고 있는 사람의 옷차림 등을 함께 알려준다면 범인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야. 다들 잘 들었지? 내가 재미있다고 다른 사람의 안전을 침해하고 위협하는 행동은 용납될 수 없어. 몰랐다거나 의도하지 않았다고 해서 범죄가 용서되지 않고 법적 처벌을 받게 된다는 걸 명심해. 우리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자. <laughs>
사이버 공간에서 한번 잘못 보낸 영상은 순식간에 확산되고 완벽한 삭제와 피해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어린 여러분들의 특별한 주의가 필요해요. 사이버 성폭력에 대한 대처 방법은 랜덤 채팅에서 대가성 만남을 요구하거나 불법 촬영이 의심되거나 성적인 욕설과 몸사진 영상을 받았거나 전송을 요구받았을 때 또는 몸사진을 유포하겠다고 협박을 받았을 때는 즉시 대화를 중단하고 여러분이 스스로 해결하기보다는 어른들의 도움이 필요한데 보호자나 선생님, 학교 전담 경찰관 또는 117 센터에 신속하게 피해 사실을 알리고 도움을 받아야 해요. 다음은 어린이 교통안전에 대해 알아볼게요. 어린이 여러분들의 교통안전을 위해 경찰 등 여러 기관이 함께 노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통사고와 스쿨존 교통사고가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혹시 스몸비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스마트폰과 좀비의 합성어로 스마트폰을 보느라 고개를 숙이고 길을 걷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인데 실제 보행자 3명 중 1명이 스몸비족이라고 해요. 그로 인해 사고 발생률이 76%나 증가한다고 하니 여러분들은 그 위험성을 알고 길을 걸을 때는 스마트폰을 절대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기를 바래요. 또한 요즘 전동 킥보드나 투휠 같은 이동수단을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 어린이 여러분들의 운전은 금지되어 있으니 절대 운전을 해서는 안 됩니다. 보행 안전을 위해서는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신호등이 녹색불로 바뀌었다고 해도 반드시 전방과 좌우를 확인한 후 안전하게 건너고 길을 걸을 땐 스마트폰을 사용 금지, 아시겠죠? 다음은 어린이 교통안전에 대한 영상입니다.
우와, 맛있겠다. 빨리 들어가자.
하교 시간이라 학교 앞에 차가 많이 막히네. 저쪽으로 돌아서 가면 빨리 갈 수 있겠다.
덜렁아, 새로운 떡볶이 맛이 어때?
엄청 맛있다.
내 말이 맞지? 맛있을 것이라고 했잖아. <laughs>
여기도 복잡하네. 빨리 지나가야겠다. 어? 안 돼! 학생 괜찮아? 다친 곳은 없고? 많이 놀랐지?
학교 앞에서는 무조건 천천히 달려야 한다는 것 모르세요?
죄송해요. 학생들이 이렇게 갑자기 뛰어들지 몰랐어요.
학교 앞은 스쿨존으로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꼭 지켜서 천천히 운행해야 합니다.
네, 앞으로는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너희들도 잘 들으렴. 등하교 시간에는 학교 앞을 오가는 사람들이 많고 자동차들도 빨리 다니기 때문에 더욱 위험해. 그러니까 교문 밖으로 좌우를 살피지도 않고 갑자기 뛰어나간다거나 학교 앞길에서 장난을 치는 것은 정말 위험한 행동이야.
그리고 스쿨버스나 승용차에서 내린 후에 차량 앞으로 뛰어가게 되면 뒤따라오는 차량이 너희들을 보지 못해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단다.
네.
스쿨존에서 어른들은 제한 속도를 지키고
우리들은 장난치지 않고 조심하는 것 꼭 잊지 않을게요.
영상에서도 알 수 있듯이 어린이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나 지켜야 할 교통안전수칙! 자동차를 탈 때는 안전벨트를 반드시 착용하고 길을 걸을 때는 보호자의 손목을 꼭 잡고 자동차 주변에서 놀아서는 안 돼요. 친구들과 놀 때는 학교 운동장이나 놀이터에서 놀고 차량이 다니는 도로 인근에서는 놀거나 장난을 치면 절대 안 돼요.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다짐의 시간을 가져볼까요? 우리의 다짐! 나는 학생으로 아래의 사항을 성실히 지킬 것을 약속합니다. 하나, 친구를 때리지 않겠습니다. 하나, 험담을 하거나 나쁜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휴대폰으로 겁주는 문자를 보내지 않겠습니다. 하나, 낯선 사람과 사이버 공간에서 대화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길을 걸을 때에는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늘 다짐한 약속들을 지켜준다면 여러분들은 모두 행복하고 안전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어린이 여러분들의 안전한 세상을 위해 대구지방경찰청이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